어! 뭐야? 이거 열리나? 잠깐만, 야, 뭐야 이거? 오, 야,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니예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아이솔레이터. 여기 어디지? 뭐야, 누가 날 보고 있는 거지? 난 여기 왜 갇혀 있는 거지? 응? 아, 저 환풍구를 누르면은 나가지는 거였구나. <laughs> 다시. 오케이. 자, 한국인 친구하고 같이. 자, 코드가 31662. 아, 오케이. 자, 그리고 여기는 알지? 요거 밀어서 탈출. 통로? 통로. 앞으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? 내가 어디서 왔지? <laughs> 잠깐만, 큰일 났다. 길을 까먹었어. 찾았다. 보자. 위, 위, 아래, 위. 응? 안 되는데? 아! 아, 이거를 돌리면 맞네, 맞네. 그러면 이게 지금 왼쪽에서부터 읽어야 되니까 아래, 위, 아래, 아래. 아, <laughs> 맞네, 맞네. 아, 우리가 바보짓 했네. 왼쪽에서부터 읽어야 되네. 잠깐, 아까 여기서 막혔는데 요거를 들고 가야 되나? 의자도 안 밀리고. 아까 이 버튼을 눌러라 그랬는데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. 아, 지금 같이 하시는 분도 여기서부터는 처음인가 봐요. 뭔가 밀어낼 게 없나? 아니, 잠깐만, 여기 뭔가 있을까? 아닌데. 레버를 다시 당겨볼까? 뭐 <laughs> 이런 건 아니겠지? <laughs> 어? 잠깐, 이 의자는 밀어지나? 이것도 안 밀어지고. 잠깐만. 아! 자, 오! 이거 뭐야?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으짜! 뭐야?
설마 이거라고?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, 뭐야? 어? 저거 뭐야? 아, 저 사람이 뭐 눌렀나 보다. 어이차. 응차. 으이차. 요거를 밀어야 되는데? 아, 하나만. 하나만. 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근데 이게 안 밀어지는 건가? 아니야, 이런 무식한 방법이 아닐지도 몰라. 아, 길을 알려줘야 된다고? 여기 보이는 거는 알람. 이건 아니고. 핵 폐기물이랑 노란 경고 표지판. 어! 뭐야? 이거 열리나? 잠깐만, 야, 뭐야 이거? 오, 야, 큰일 났다. 어떡해. 이거 뭐야? 아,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 어? 아, 절로 뛰어야 된다. 아, 자, 절로 뛰어야 돼. 내가 저걸 눌러야 돼. 아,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아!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. 으차. 아, 됐다. 어? 뭐야, 안 눌러져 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아닌가? 닫혀있던 문이 있던 곳이에요. 문 열렸다 이거. 뭐야? 어딨어? 뭐야? 어? 야, 이 게임 되게 재밌네. 야, 이렇게 하는 거네. 아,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와, 그래, 이런 게임이 많이 나와야 돼. 서로 같이 막 협동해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는. 같이 플레이해주신 소희님 감사드리고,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바.